취미가 피아노네요. 쳐볼래요?
지금요?
네, 지금요.
피아노가 없는데요.
그러게요.
딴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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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취미가 피아노인데 젓가락 행진곡을 치네요.
특기가 아니라 취미잖아요. 잘 치진 못하지만 좋아합니다.
한번 웃어봐요. 신입교육은 다 받았나?
네, 기본적인 교육은 받았습니다.
Deposit 받을 때 주의사항은?
죄송합니다. 실습생이라 아직 그런 부분까지는 교육이 안 되어 있습니다.
Deposit 주의사항으로는 첫째, 예약자분 성명과 카드 성명이 맞는지 확인해야 하고, 둘째, 카드 뒷면에 서명이 되어 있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Happy hour란?
라운지, 칵테일바 등 식음료 업장에서 하루 중 고객이 붐비지 않는 시간대를 이용하여 저렴한 가격 또는 무료로 스낵 및 음료를 제공하는 서비스 상품 중 하나입니다.
영어로 안내해봐요.
Happy hours are from three to five p m and please feel free to have complimentary snacks and drinks at the hotel lounge.
저 직원 로비로 올려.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길래 스위트룸 고객이 로비까지 내려와서 사랑씨를 찾냐고. 응대 잘못한 거 없어?
어, 없는데요? 아침 모닝콜 서비스까지 빠짐없이 넣어드렸는데요.
빨리 가봐. 나한테까지 complain 넘어오기만 해. 알았어?
네. How may I help you, ma'am? I'm in charge of the reception desk at the moment.
Are you the one that made my wake-up call this morning?
Yes, I did. At the time you requested.
So you knew who I am?
<laughs> How could any music lover not recognize you? It's a great honor to have you stay at our hotel.
I've had countless wake-up calls from hotels all around the world. But it was the first Time I woke up hearing the aria that I sang. It's been a few years since I left the stage, but it seemed as if I had become a prima donna again. Thank you, dear, for taking me back to the days of my youth. Thank you for remembering me after all these years. Now it's my turn to keep you in my memory, Miss Sarang.
가시죠. 본부장님 환영 만찬에 직원 대표로 참석하시랍니다.
네? 저요?
아니 거길 얘가 왜 가요? 직원 대표면 당연히 내가 가야지.
아니지. 그 속세에 찌든 속물 지배인이 무슨 직원 대표를 해요. 말도 아니지. 역시 윗분들 사람 보는 안목은 그 배워야 된다니까.
뭐야?
가시죠.
다, 다녀오겠습니다.
조심하세요. 구덩이 있어. 물 있어. 야, 야, 저, 저,
어, 어, 저 대게같이 생겨가지고 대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우리 구원 본부장 앞으로 정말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드시죠.
위하여!
아니, 자네 누군가?
저, 로비 데스크에서 근무하고 있는 천사랑입니다.
우리 호텔 베스트 탤런트예요. 직원 대표로 참석했어요.
아, 그래? 그러면 우리 호텔 일 등 친절 사원이네. 어, 자네 말이야. 이리 나와서 대표로 인사 좀 해봐.
제가요?
야, 불편한가?
아닙니다. 훌륭한 인품과 지성을 겸비하신 분을 본부장님으로 모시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아, 저 가식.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드세요. 야, 그 시원시원하니 좋네. 마음에 들어.
감사합니다.
김 실장, 그 참치 말이야. 아무나 먹을 수 없는 제일 귀한 부위로 우리 친절 사원 꼭 챙겨줘.
예, 알겠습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 자본주의 미소.
음.
아, 떨지도 않고 잘하네. 진짜 아나운서 같아.
아, 근데 본부장님 어디 가셨어? 왜 안 오셔?
엄마랑 보냈던 그날이 가장 행복했어요. 평생 호텔에서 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근데 그 호텔이 바로 이 킹호텔이었어요. 그 후로 저에게 킹호텔은 언제나 행복이었고 꿈이었어요. 근데 제가 너무 운 좋게도 이 킹호텔에 입사를 하게 된 거죠. <laughs> 이제는 이 킹호텔에 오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느꼈던 그 행복한 하루를 선물해드리고 싶어요.
이제 재밌다. 이제 사네, 이제 살아.
급한 일은 잘 해결되셨나요?
네, 덕분에요. 인터뷰 질문지 있죠? 잠시 봅시다.
네.
엄마를 떠올렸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엄마와 함께한 여행 중에 제일 좋았던 곳은? 엄마가 해주신 음식 중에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일단 유치한 질문은 패스하고 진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물어보십시오.
어... 노을 좋아하세요? 노을이 참 예쁘네요.
노을이 있었네요. 여기가 선셋 포인트죠. 노을이나 봅시다.
<laughs> 어, 와, 예쁘다, 그죠? <laughs> 야, 노을이 너무 예쁘네.
사랑 씨, 방송 잘 봤어. 정말 잘하더라.
완전 우리 호텔 간판 스타 됐다니까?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경사 났네, 경사 났어. 뭐, 방송 한번 탔다고 스타라도 된 줄 알아? 누가 했어도 그 정도는 했고 내가 했으면 다들 알지. 천만 뷰는 찍었어.
아, 그래. 수고들 많아요. 음. <laughs> 오호, 자네구만. 어? 천사랑. 우리 친절사원.
네, 천사랑입니다.
이 친구 누가 뽑았어?
제가 뽑았어요.
<laughs> 방송 보니까 알겠어. 왜 손님들이 일 등 사원으로 뽑았는지. 순발력도 뛰어나고 위기관리도 잘했어. 배포도 크고.
감사합니다.
고객이 뽑는 친절사원을 이 년 연속 한다는 건 호텔로서 최고의 영광이야. 또 이런 훌륭한 직원이 있다는 게 나한테는 영광이고.
아닙니다. 저야말로 킹호텔에서 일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내일부터 킹더랜드로 올라가.
네?
어렸을 때부터 우리 킹호텔이 행복이자 꿈이었다. 우리 호텔 제일 사랑하는 직원인데 제일 높은데 한번 올라가 봐야지. 응?
다들 인사해. 오늘부터 같이 일하게 된 손사랑 씨.
잘 부탁드립니다.
여긴 다들 가족처럼 지내니까 금방 적응할 거야. 선배들 다 베테랑이니까 잘 배우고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잘 가르칠게요.
어, 서약서 먼저 받아놔. 난 사무실 갔다 올게.
안녕하세요. 지배인님 참 좋은 분이시지?
네, 정말 좋은 분이신 것 같아요.
맞아. 아무 편견 없이 모두에게 친절하고 정도 많으시지. 근데 나는 달라. 차별은 당연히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 여기 모두 인서울 사 년제야. 이 년제인 사랑 씨가 여기 올라온 건 우리가 여기까지 올라온 데 들인 시간과 노력이 하찮게 되거든. 한 식구로 인정받고 싶으면 전통을 깨고 올라올 만큼 실력이 되는지 먼저 증명을 해봐. 누구보다 몇 배는 열심히 해도 힘들 거니까. 각오 단단히 해.
네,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따라와.
선배, 여기 아무나 막 와도 되는데요?
야, 회장님 낙하산이래.
어쩐지 제가 저런 애들 진짜 잘하는데 우리 그라운드에 오면 절대 안 되는 스타일이에요. 메인 서빙은 내가 볼 테니까 넌 뒤에서 가만히 서 있어. 괜히 비싼 거 팔겠다고 나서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와인 추천 좀 받고 싶은데?
이번에 샤리마고랑 제냐 빈티지 좋은 게 들어왔습니다.
오늘 코스에 뭐가 더 어울릴 것 같아?
자세한 설명 들으실 수 있도록 담당 소믈리에 불러오겠습니다.
아, 소믈리에 올 때까지 언제 기다려? 하나 추천해봐.
그 어느 것을 드셔도 오늘 코스와는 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어, 그 지난번 친절사원 맞지?
안녕하세요, 회장님.
아, <laughs> 여전히 시원시원하게 웃네. 아, 그럼 킹호텔 일 등 사원이 골라주는 술로 마셔볼까?
응?
음, 그럼 제냐 빈티지로 추천드려도 괜찮으실까요? 칠레 프리미엄 와인으로 blackcurrant와 블랙베리 같은 검붉은 과일향이 오크 숙성에서 오는 바닐라 풍미와 조화롭게 밸런스를 이루면서 섬세한 탄닌과 함께 full body의 풍성함과 우아함이 공존하는 와인입니다. 오늘 드실 양고기 스테이크와도 매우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와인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네. 전문가 수준이야. 어?
와인 소믈리에 자격증이 있습니다.
<laughs>
역시 내가 사람 볼 눈이 있다니까.
하, 역시 탐나. 그 내가 연봉 두 배 줄 테니까 와.
<laughs> 마음만 감사히 받겠습니다.
아이 참.
그럼 식사 준비할까요?